아, 보라색 아주 마음에 드네.
Shoes on, get up in the morning, come on, let's rock and roll. King Kong, kick the drum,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. Sing song when I'm walking up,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ad. Ding dong, call me on my phone, nice day, I get my ping pong. Yeah, this is
아, 뭐야, 준이 너무 귀여워.
Life's sweet as
촬영은 너무 잘 어울린다.
Like money,
춤이 아주.
So let's go.
아, 뭐야, 지문이 겁나 귀여워.
목에 뭐야?
목에 스카프 박은 것 같은데?
귀여워. 아니, 아, 멋쟁인데요?
아, 남주 애들 왜 이렇게 다 귀엽냐?
이거
오, 윤기 춤춘다.
아, 어머. 힙, 힙.
태형이 칼치에 나온 그 남자 주인공 같다.
아, 어머머, 우리 청자켓 입었어요.
귀여워.
청자켓. 아, 이거 너무 좋아. 귀여워. 귀여워. 진짜 라이브 잘한다. 목소리가 간드러져.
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. Light it up like dynamite.
목소리 너무 좋아.
아, 색깔이 어떻게 갈수록 어려워지네.
태용이도 라이브가 진짜 많이 늘었어.
응.
오, 실루엣.
오, 쩔었다.
이건 좀 더 뭔가 캐주얼한 분위기?
응. 그리고 뭔가 딱히 막 조명 이런 게 없어서 좀 애들 무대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었던?
캐주얼한 패션. 응, 응, 응. 어, 할 수 있었어. 어. 이게 되게 하이톤 노래잖아요, 다이너마이트가.
어, 어.
근데 태용이가 이제 중저음도 담당하고 있는데 높은 노래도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되게 대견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.
우리 애들 노래 따라서 깡 부르다가 이제 노래방이나 막 이런 데 가가지고 우리 애들 노래 부르잖아요.
어, 직접 맞아.
아니 진짜 높은 거예요.
들으면 진짜 높다니까. 노래방 가서 지민이 Lie Lie 있잖아. 그걸 부르는데 진짜 너무 높아서 내 음역대에서 못 부르겠더라고.
맞아.
한국에서 좀 방송에서 아니 아니
너무 간절해. 우리 아무리 코로나라지만.
아니 프로모션이 스케줄 이래가지고 그 뜬 거 보면은 한국 스케줄 자체가 아예 없더라고.
음,
그래서 좀 서운해.
음. 좀 서운해.
나 많이 서운해.
서운해. <laughs> 한국 아미 너무 서운해. K 아미 너무 서운해.
<laughs> 뭐야? 한국 아미 좀 생각해달라고요.
지금 진짜 화났어요.
나 화났다.
우리 뭐. 아 근데 이미 물 건너갔어.
다음 그때 이제 정식 앨범이 나오면은 그때는 한국에서 활동하겠죠?
맞아. 그때는 아무래도 그러겠죠. 그때는 하겠죠.
그때는 좀 한 두 달 정도, 두 달 정도 음방을 해주세요.
어? 한 달이라도 해줘요. <laughs> 어차피 해도 관객 없이 해야 될 텐데.
<laughs> 맞아, 맞아. 다른 나라를 가는 게 아니잖아?
응.
계속 한국에 있을 건데, 그러면 음방 좀 길게 해주면 안 되나? <laughs> 좀 많이, 방탄 좀 많이 보고 싶어요. 오늘 약간 화만 냈네.
다이너마이트 무대를 또 그리고 되도록 볼 수 있을 만큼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, 애들이. 우리가 뒤에서 항상 응원할게요. 파이팅! 안녕!